와, 바다다!
아, 먼저 보령에 도착한 여성관광객. 오늘 하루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되는데요.
반짝반짝 빛나는 백사장에서 혼자 놀기의 진수를 보여주네요.
마무리는 역시 셀카거든요. 어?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관광객. 서둘러 화장실로 들어갑니다.
쾌변을 부르는 화이트톤 인테리어의 넓은 공간, 깨끗하게 비워진 휴지통까지. 울상이던 얼굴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같은 시각 우리 남성 관광객.
오래 참았는지 화장실로 직행하는 관광객.
으아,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이 정도면 화생방 훈련도 이겨낼 수 있을 듯한데요.
쓰레기 소굴인가요? 이것저것 쓰레기가 굴러다니네요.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그이그 귀신만 안 나오면 다행이다 할 정도로 어마무시하네요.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습니다.
라스트팡! 오늘 우리 관광객 되는 일이 없어요.
깨끗하고 시설도 좋은데, 근데 어, 사람들이 좀 많아지면은 다녀가면서 이제 어, 자기 것처럼 되게, 그러니까 내 집 화장실처럼 깨끗하게 쓰지 않아서 그런지 아무래도 금세 더러워지는 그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물론 잘 지켜주시는 관광객도 있지만 뭐 안 그러는 분들이 한 분 한 분 쌓이다 보면은 다른 분들도 다 똑같이 아니라 생각하고 막 버려버리면.
한국인들뿐만 아니고 외국 사람들도 많이 와서 이용을 할 것 같은데 뭐 큰 노력이 아니고 내 바로 다음 사람 음, 작게 이렇게 다음 사람만 깨끗하게 이용하는 것 같은 작게나마 발을 닦고 들어간다던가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더 깨끗하게 화장실을 유지할 수 있고 건강 성숙한 시민 의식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노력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아름다운 보령.